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쌤입니다. 이번 영상은 루트 십칠 손으로 계산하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계산 요령만 설명합니다. 왜 그런지는 루트 삼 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루트 안에 숫자 십칠에 소수점을 찍고 영을 계속해서 원하는 만큼 적어줍니다. 그리고 소수점과 소수점을 기준으로 좌우 두 자리마다 선을 그어줍니다. 항상 이 소수점을 지나는 선을 기준으로 좌우 두 자리마다 선을 계속해서 그어줍니다. 이쪽은 두 자리이기 때문에 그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 네모, 네모를 적습니다. 네모를 적으시면서 점을 같이 올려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 네모, 네모는 같은 수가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같은 수를 넣고 곱해서 십칠 안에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수를 찾습니다. 사, 사, 십육, 사, 사가 되겠습니다. 이 두 수를 곱해서 십육을 바로 십칠 밑에 쓰시고요. 사 밑에는 본인 수 사를 한 번 더 적어, 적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밑줄을 그으시고요. 이쪽 부분은 더해줍니다. 이쪽 부분은 뺍니다. 빼면서 뒤에 있는 공 두 개 내렸습니다. 얘네들은 자기 순서 나올 때까지 내려오면 안 돼요. 이 공 두 개만 내려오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팔이 되고요. 빼면 일이 되겠습니다. 공 두 개 내려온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네모, 네모를 또 적어줍니다. 이 네모를 쓰는 순간 이 팔은 십 단위로 바뀝니다. 팔십 네모가 되겠습니다. 팔십 네모와 네모를 곱해서 이 백 안에, 잠깐만요. 여기 소수점 찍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게 백이 아닙니다. 하지만 이미 자릿수를 다 맞춰놨기 때문에 편의상 이걸 백으로 읽으시고 이, 이거에 비교를 해서 얘를 읽어야 되기 때문에 얘는 팔십 네모가 되는 겁니다. 자, 백 안에 팔십 네모 곱하기 네모에서 들어갈 수 있는 최대의 숫자를 만들어주는 이 네모의 숫자를 찾습니다. 일이죠? 이제 팔십일과 일을 곱해서 팔십일을 백 밑에 쓰시고요. 일 밑에 바로 본인수 일을 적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밑줄을 쭉 그시고요. 이쪽 부분은 더해주고요. 이쪽 부분은 뺍니다. 빼면서 뒤에 공 두 개 내렸습니다. 팔십이가 되고요. 여기는 십구인데 공 두 개 내려와서 천구백이 되겠습니다. 이제 또 이 상태에서 네모, 네모를 씁니다. 네모를 붙이는 순간 얘는 백 자리로 바뀝니다. 팔백이십 네모가 되겠습니다. 팔백이십 네모 곱하기 네모를 해서 천구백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의 수를 만들어주는 이 네모의 숫자를 찾아줍니다. 이가 되는 거죠. 이 상태에서 팔백이십이와 이를 곱해서 이 밑으로 쓰고요. 이 바로 밑에 이를 한 번 더 적어줍니다.
팔백이십이에다 이를 곱하면 일육사사, 천육백사십사가 되고요. 이를 적었고요. 이 상태에서 줄을 쭉 긋습니다. 줄을 그시고 이쪽 부분은 더해줍니다. 팔백이십사가 되고요. 이쪽 부분은 뺍니다. 빼면서 뒤에 있는 공 두 개 꼭 내렸습니다. 빼면은 구백에서 육백사십사 빼면 이백오십육, 이만 오천육백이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네모, 네모를 또 적어줍니다. 네모가 붙는 순간 이 팔은 다시 천 단위로 바뀝니다. 그래서 팔천이백사십 네모가 되고요. 팔천이백사십 네모와 네모를 곱해서 이만 오천육백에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네모의 수를 찾습니다. 삼, 팔, 이십사, 삼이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은 과정을 무한히 반복해서 루트 십칠의 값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계산한 거는요, 루트 십칠은 사 점 일이삼 계속 나가는 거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루트 십칠 손으로 계산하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부디 이해가 되셨길 기대하면서 오늘 강의를 끝마치겠습니다.